자, 어, 이번에는요, 우리가 좀 전에 만들었던 그 인터랙티브한 미디어 아트, 그걸 캠페인으로 영상을 만들었었죠. 어, 그 영상을 쓰리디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 쓰리디로 바꾸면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한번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걸리네요. 조금 기다렸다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요, 요, 요거 기억나시죠? 어, 예, 이거를 아까 저희가 만들어 봤어요. 예전 영상에서 요걸 만들어 봤어요. 요거를 쓰리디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쓰리디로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까 그 파도를 쓰리디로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공익광고 홍보 영상 만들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입체 영상 클릭하신 다음에 입체 영상을, 어, 아까 바탕화면에서 있었던 요 영상을 인터랙티브 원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넣으면, 자, 요것도 쓰리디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제 투디를 쓰리디로 미디어 아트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 뭐 바다를 보호하자. 요 글자도 잘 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배경이랑 이제 요게 물체가 쓰리디로 바꾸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저장을 누-, 어떻게 누르시면 되냐면, 여기에서, 어, 영상 종료를 누르시고 이 영상 종료를 바탕화면에 클릭하시고, 어, 쓰리디, 어, 인터랙티브, 자, 요런 식으로 넣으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되더라. 아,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걸 나오는 걸 보시고 요거를 꺼주시면 됩니다. 자, 간혹 가다가 에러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에러는 안 났네요. 자, 그래서 요거를 끄-, 끄시고 오케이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인터랙티브 맞게 됐는지 한번 확인까지 한번 해보죠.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걸리네요. 네, 조금 걸립니다. 저 요렇게 조금 요렇게, 어, 요런 식으로. 자, 요게 아니고, 어, 요거 아니죠? 요거 아니고, 어, 인터랙티브 요건데요. 요거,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요거를 실행을 했을 때, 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오더라. 자, 요 영상도 따로 요런 식으로 파일로 변환해서 쓰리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조금 걸립니다. 자, 자, 쓰리디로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쓰리디로 나올 수 있다. 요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